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덱 조합 추천 가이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정말 상세하게 준비했으니까 꼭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리고 덱을 좀 만들기 힘들어하신 분들, 덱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샘플들, 프리셋도 많이 준비해놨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최대한 쉽게 따라할 수 있게 안내했고요. 추후 스스로 덱 조합이 가능하다면 상황에 따라서 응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덱 버스트 예시는 일 버, 이 버, 삼 버 세 개, 일 버 두 개, 이 버, 그리고 삼 버 두 개 이런 식으로 숫자대로 보고 배치가 가능합니다. 뭐 예시니까 참고만 해주세요. 덱을 짤 때 제일 중요한 것, 첫 번째, 버스트가 제대로 굴러가는지. 단독 일 버 사십 초, 단독 이 버 사십 초는 불가능합니다. 왜 그러냐면 뭐 추천 아까 버스트 예시에서 말씀드린 게 일, 이, 삼, 삼, 삼이라고 해도 이건 이십 초 기준이고요. 사십 초가 두 개 들어가는 경우에는 사십 초를 두 개 써야 됩니다. 그래서 일 버 이십 초에 이 버 사십 초 두 개, 그리고 삼 버 두 개 이렇게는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쓰는 게 일 버 이십 초, 이 버 이십 초 가능은 하고요. 버스트 쿨 타임은 인게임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액티브 밑에 버스트 시간이 써져 있어요. 두 번째, 버스트 쿨 타임 감소가 있는지. 버스트 스킬들 보시면은 어떤 니케들이 버스트 쿨감을 가지고 있는지는 다음 페이지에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쿨감이 있는 니케들을 꼭 이제 덱에 쓸 때 넣어 주셔야 되고요. 그다음 버쿨감 예외도 있어요. 샷건 덱은 이제 바니소다를 쓸 경우에는 따로 버스트 쿨감을 가져가지 않습니다. 세 번째, 삼 버가 두 개 이상 있는지 중요한 거고요. 네 번째, 덱에 이제 버스트 수급률이 적당한지. 뭐 버스트 수급률이 좀 느리면은 최대 버스트 사용 횟수가 줄거나 필요할 때 좀 빨리 버스트를 켜야 되잖아요. 근데 그때 못 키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일 버와 이 버 대체입니다. 버스트 쿨 타임 감소를 가지고 있는 니케들 없다면 해당 니케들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일 번은 리타, 킬러디, 루즈, 볼륨, 도로시 순으로 대체하시면 되고요. 이 번은 도라, 헬름 아쿠아마린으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이 번은 현재 크라운이 가장 좋고요. 크라운이 없다면 대체 가능한 이 버 그리고 혹은 세트 니케들입니다. 크라운, 그레이브, 마리, 티아, 나가 세트, 그 다음 수산나, 루즈 블랑, 그리고 블랑 누아르 이런 식으로 사용 가능하고요. 힐러는 특정 보스나 솔로 레이드면 넣는 경우가 있는데 통상적인 스테이지에서는 잘 넣지 않습니다. 예외적으로 오르간, 뿡뿡이가 많이 나온다면 채용 가능합니다. 이렇게 생긴 중간 보스예요. 많이 보셨을 겁니다. 토템 대체. 토템이란 버스트를 쓰지 않고 일 스, 이 스 패시브나 액티브 효과만 사용하는 니케를 토템이라고 합니다. 예시로 나가는 이 버로도 쓰지만 토템으로도 사용을 합니다. 어, 효과 보시면 아시겠지만 토템으로 사용 가능한 니케들, 요거는 정지하시고 쭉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삼 버 메인 대체입니다. 주로 사용하는 흑련, 레드우드, 모더니아, 신데렐라 등 버스트를 사용하는 메인 딜러가 없을 경우에는 밑에 있는 니케들로 대체하시면 됩니다. 아인, 퀀시 이격, 홍련, 팬텀, 라플라스, 스노화이트 이노센트, 하란 사용하시면 돼요. 위에 니케들로 순차적으로 대체하시면 되고요. 대신에 라플라스, 이노센트, 하란은 절대로 많이 키우지 않습니다. 사스작 이상, 그 다음 overload 장비는 절대 주시면 안됩니다. 흑련 없어요, 레우 없어요, 신데 없어요, 모더 없어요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위에, 여기 위에 예시로 제가 보여드렸죠. 대체 니케들이 있으니까 그 니케들로 대체하시면 됩니다. 위에 니케들 없다 그럴 경우 보유 니케 적어서 댓글 남겨주시면은 있는 거로 대체픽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초보자 뉴비 추천 덱입니다. 뉴비 땐 스테이지와 범용성을 최우선합니다. 따라하기 쉽게 배치까지 신경 쓴 거니까 그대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덱은 좋은 덱부터 순차적으로 안내합니다. 신데렐라는 단일 보스전에선 좋지만 스테이지전에선 로또가 존재하고요. 버스트 수급률이 매우 안 좋아요. 그렇기에 커버 가능한 니케들을 필수로 같이 사용해줍니다. 단일 보스전에선 신데렐라로 스위칭도 가능합니다. 뭐 다른 덱 쓰다가 보스전에서만 바꾸란 소리예요. 또한 신데렐라는 프리바티아 쓰지 않습니다. 오화는 대체 픽이기에 우선도 순으로 정렬을 했고요. 대체 니케들이 다 있거나 몇몇 없어도 배치 순서대로 대체하시고 대체 픽이 전부 없을 경우에만 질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초보자 추천 덱은 한정 니케들을 제외하고 조합을 하였습니다. 첫 번째 추천 덱입니다. 일단 가장 추천 덱 베이스는 크라운, 리타, 흑련, 레드우드, 모더니아이고요. 모더니아가 없었을 경우, 참고로 모더니아 자리엔 토템이에요. 토템. 그래서 모더니아 대체 픽을 한다면 뭐 나가나 누아르, 프리바티, 맥셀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모더니아가 없으면 나가 대체 픽을 써도 되고 아니면 뒤에 픽을 써도 되지만 이제 쫄이나 코코볼이 너무 많이 나온다면 모더니아 버스트 사용하시는 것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 밑으로 덱을 보시면은 메인 기본 베이스는 똑같아요. 기본 베이스는 똑같고 거기서 이제 메인 버스트가 바뀌거나 대체 니케가 바뀌거나 그 정도 수준이니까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니케들로 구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많죠. 신데렐라도 들어가 있고 흑련 덱도 있고 아인 덱도 있습니다. 모더니아를 메인으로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요. 다음 두 번째는 이제 그브덱입니다. 그레이브, 리타, 그다음 흑련, 레드우드, 크라운인데 크라운도 그브덱의 토템으로 쓰면 쓸 수는 있어요. 아무튼 사용 가능한 걸 모든 것을 알려드리려고 넣은 거니까요. 다음 뭐 크라운 없었을 경우에는 모더니아, 나가, 누아르, 맥스웰로 대체가 또 가능하고요. 밑에 덱들도 참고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덱을 또 많이 소개를 해놨으니까요. 그 다음에 음, 여기도 똑같고 여기도 마찬가지지만 모든 덱들을 소개할 때는 리타를 약간 기준점을 잡았어요.
왜냐하면 이제 리타가 접근성도 좋고 얻기도, 그러니까 얻기가 좋은 거죠. 그리고 일 버 중에서는 가장 좋은 니케기도 하고, 그래서 리타로 추천을 했지만 만약 리타가 없거나 다른 걸 쓰고 싶거나 아니면 뭐 다른 덱을 뭐 이 군이나 삼 군을 맞출 때 다른 일 버를 쓰고 싶다 그랬을 경우에는 앞에 추천드렸던 이 대체 일 버 니케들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삼 버스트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써드리긴 했지만 대체로 아까 말씀드린 삼 버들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어, 이런 식으로 봐주시면 되고, 그리고 그브 크라운 조합을 쓸 때는 그브가 버스트를 써야 돼요. 크라운은 버스트를 안 써도 이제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근데 그브는 버스트를 안 쓰면 거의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버스트를 꼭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크라운도 없고 그브도 없었을 경우에 티아 나가 덱. 티아 나가는 그 티아가 버스트 재진입이 있어요. 그래서 이십 초 일 버를 꼭 같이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티아 나가 덱에서는 토템이 사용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티아, 리타, 나가 기본 베이스 잡고 그 다음에 흑련, 레우. 흑련, 레우 둘 다 없으면은 신데렐라, 모더니아, 홍련, 아인 뭐 이런 것들로 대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는 뭐 아인이랑 컨시 이격을 메인으로 잡았지만 마찬가지로 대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에 방금 말씀드렸죠? 일 버 관련해서는 대체가 가능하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블랑, 누아르 덱입니다. 리타, 블랑, 레드우드, 누아르, 모더니아까지 하고 모더니아 없으면은 뭐 토템으로 홍련을 써도 됩니다. 누아르 블랑 조합은 가능하면 토템은 딜러로 쓰거나 누아르를 토템으로 쓰시는 게 좋습니다. 또 밑에 덱들 보시면은 리타, 블랑, 레드우드, 신데렐라, 누아르 이렇게 사용을 했죠. 그리고 리타, 블랑, 모더니아, 흑련, 누아르 이런 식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추가 덱인데요. 여기서부터 중급자 초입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덱의 응용이 가능해야 합니다. 어떻게 응용하고 사용하냐에 따라서 훨씬 더 많은 덱을 조합할 수 있고요. 초보자 추천용 덱은 아니기에 덱 사용 혹은 덱 조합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뉴비 땐 앨리스를 쓰지 않지만 중급자 덱부터는 키웠다는 조건 하에 사용을 합니다. 각 속성 덱도 준비하다가 분량 초과로 이거는 이제 다음번에, 다음번에 아예 속성 덱만 해서 따로 중급자용 덱을 추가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데렐라 루즈 덱입니다. 루즈는 배치에 따른 효과가 있기 때문에 배치가 매우 중요합니다. 크라운, 나가, 신데렐라, 루즈, 레드우드. 이 덱을 추천드린 이유가 이게 레드우드가 만약에 없으면 상관이 없는데 레드우드를 넣고 이제 루즈 신데 덱을 돌릴 때에는 이게 오토로 안 돌아가요. 그래서 배치 때문에 막 꼬이게 되고 사용이 좀 어려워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짜드린 이 덱으로 쓰시면은 오토로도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조합은 배치에 따른 변화가 매우 크고 해당 조합에서 삼 버가 하나 더 들어가면 버스트를 수동으로 사용을 해야 합니다. 혹은 레우가 없거나 버스트 수동컨이 힘들다면 밑에 덱처럼 레우만 빠지면 수월하게 돌아갑니다. 신데렐라, 루즈, 아인, 크라운, 모더니아 이런 식으로 변경이 가능했죠. 크라운은 블랑, 그브 등으로 대체가 가능하고요. 아인은 레우 제외 다른 삼 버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모던은 토템 버퍼나 토템 딜러로 대체를 하실 수 있습니다. 레우 일 버 덱입니다. 가장 추천 덱 베이스고요. 레우 일 버 덱은 버스트 삼 회 이상 써야 하는 상황이면 사용 불가능하고요. 가장 세고 스테이전에 특화된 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배치가 또 매우 중요해요. 오토로 돌아갈 수도 있지만 수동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크라운, 흑련, 앨리스, 모더니아, 레드우드. 레드우드는 꼭 마지막에 배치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크라운, 모더니아, 흑련, 앨리스, 그 다음 레드우드 이런 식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크라운, 나가, 흑련, 앨리스, 레드우드 이런 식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뭐 덱들은 여러 가지 있으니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나 하나 더 주의사항이 있는데 이게 버쿨감이 없는 덱이에요. 그래서 버쿨감이 모자르기 때문에 수급이 되는 속도를 보시고 수동컨이나 자동컨을 좀 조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버 메인 대체 픽은 신데렐라, 홍련, 아인, 그 다음에 컨시이겨, 클루드 이런 거로 대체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격 덱입니다. 다른 속성 덱은 다음에 준비할 거고요. 먼저 보시면은 신데렐라, 루즈, 수니스, 크라운, 클루드인데 클루드가 없으면은 엑시아, 애장품 기준이에요. 대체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도로시, 크라운, 아인, 수니스인데 어, 보통 이제 푸바를 고정으로 쓰잖아요. 근데 크라운이 있기 때문에 엑시아가 딜이 더 잘 나온다면은 엑시아로 대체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은 도로시, 마르차나, 홍련, 수니스, 푸바인데 여기는 이제 힐러가 들어가기 때문에 피가 빠지는 니케들, 홍련이나 이제 길로틴 이런 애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홍련을 안 키웠거나 없으면은 길로틴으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도로시, 비스킷, 그다음 마리, 수니스, 푸바덱인데 요거는 예전에 유명했었던 이제 폴비, 일명 광견덱의 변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리가 없을 경우에는 그대로 폴리 넣어서 사용하시면 되는 그런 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제가 추천드릴 수 있는 많은 덱들을 한번 추천을 드려봤고요. 어, 정말 어렵게 생각할 거 없이 제가 덱 짜드린 거 그대로 카피하셔가지고 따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